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블루베리 이것과 절대 같이 먹지 마세요. 위장 다 뒤집어집니다. 블루베리 200% 섭취하는 방법. 블루베리에는 푸른색으로 상징되는 안토시아닌 색소와 새콤달콤한 당분, 점성이 있는 펙틴, 은은한 향기 등이 있어요. 또한 블루베리는 100g당 식이섬유가 4.5g이 들어있으며 칼슘, 철분, 망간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입니다. 세계적으로 블루베리 관련 제품으로 캔디, 껌, 잼, 드링크류 등이 생산되고 있는데 인공 블루베리 향은 실제 블루베리 향이 아니라고 해요. 사실 블루베리는 맛이 있는 거지 향이 매우 약해서 진짜 블루베리 향이 없어서 조향사가 상상하며 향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눈의 기능성에 착안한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 개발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어요. 블루베리 재배 및 관련 산업은 미국, 캐나다, 일본, 독일, 뉴질랜드 등에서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북미 대륙의 인디언들은 옛날부터 블루베리를 식품으로 사용하였으며 열매와 잎의 진액은 괴혈병, 당뇨병, 비뇨기 질환 등의 치료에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을 블루베리이지만 파란색이 아닌 검은색에 가까운 어두운 남보라색이 블루베리이잖아요. 게다가 시력회복과 뇌세포 노화 방지에 좋은 안토시아닌 성분이 껍질에 고농도로 축적될수록 더욱 검은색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조차도 case by case, 즉 케바케입니다. 사실 수확 전 조금 덜 익은 상태에서 확실하게 파란색에 가깝긴 한데 익어서 수확되는 것들 또는 냉동시켜 놓은 블루베리는 모두 어두운 남보라색에서 검은색이 대부분입니다. 즉 안토시아닌이 더욱 농축되어 제품으로 되어 있는 거죠. 한국에서는 2010년 무렵부터 전북 정읍, 경기도 평택 등을 중심으로 재배되고 생산이 본격화되며 시력에 좋다는 광고와 함께 블루베리 원액을 파는 곳도 많아졌어요. 그러나 이들 중 상당수가 원가 절감과 미각 등을 이유로 포도주스와 섞어 팔아 뉴스에 오르기도 하였잖아요. 그것도 그럴듯이 블루베리 열매나 그 원액은 단맛이 약하거나 거의 없어서 그런데 참 블루베리 종이나 재배 환경에 따라 단맛이 있는 블루베리도 있어요. 대부분의 블루베리는 떨떠름한 맛까지 나기에 밑에서도 다루겠지만 대중적인 호응을 위해서 좋든 싫든 당분을 첨가해야 팔리기에 시판되는 순수 블루베리 원액들 중 단맛이 나는 것들은 거의 당분을 첨가했다고 볼 수 있답니다. 우리나라는 2012년부터 미국에서 생과일로 수입되어 가격이 좀 싸졌어요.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가공식품으로도 많이 친숙해져 2013년 상반기부터는 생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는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칠레산 제품들이 많이 보이는 편으로 가격이 상당히 내려갔지만 여전히 중량 대비 높은 가격대인 건 사실이잖아요. 서유럽에서는 아주 흔한 과일인데 어느 정도냐면 산에만 가면 밭에 채일수록 발에 걸릴 정도라는 표현입니다. 게다가 한국과 정반대로 기후도 다르고 정서 때문인지 자연 향유권 개념에 있어서 자유롭게 숲에서 블루베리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팔고 있는 들쭉술이라고 아시잖아요. 그 들쭉이 사실은 블루베리입니다. 북한은 남한보다 고산지대가 많아서 자생하는 블루베리가 흔하다고 해요. 고산지대에서 자생하는 노우부시 블루베리의 일종이 많이 생산되고 그걸 가공하여 음료나 술로 만들어 팔기도 합니다. 사실 분단이 되지 않았다면 블루베리란 말을 쓰지 않고 들쭉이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딸기를 스트로베리라고 하진 않잖아요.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물질에 포함되어 노화 방지 및 치매 예방이나 면역력 증가 등의 효과가 있다고 아시고 계시잖아요. 사실 폴리페놀계 물질인 안토시아닌의 항산화 능력 자체는 실험으로 이미 검증이 된 사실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 자신의 전자를 희생시켜 세포의 전자를 지키고 활성산소의 작용을 막는 원리입니다. 또한 베리류 중에서도 흔하면서도 스펙이 알찬 블루베리입니다. 보통 안토시아닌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 아로니아나 엘더베리 등이 실상 플라보노이드 함량에 있어서 시아니딘만 거의 집중적으로 들어있는 편인데, 블루베리는 종류별로 다양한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잖아요. 눈 건강과 노화에 따른 시력 감퇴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만 단순 섭취로도 인체 내부에 항산화 작용을 일으키는지는 연구가 더 필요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서 연구한 결과 안토시아닌 배당체 배합 제품이 눈 건강식품으로 이미 유럽이나 미국 등지에 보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토시아닌 배당체는 블루베리 중에 휘틀베리를 에탄올 추출해서 강압하여서 추출물을 농축, 정제, 건조시켜 안토시아닌 분체를 제조합니다. 안토시아닌 배당체의 생리기능은 사람의 안구 내부 망막에서 시각에 관여하는 로놉신이라는 색소체와 관련이 있는데요. 인간의 눈 속 망막에는 로놉신이라는 자주빛 색소체가 있으며 로놉신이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하여 물체가 보이게 되는 원리입니다. 눈을 사용하고 있는 사이에 로놉신은 서서히 분해되는 겁니다. 로놉신은 빛의 작용에 의해 분해되지만 블루베리 색소가 로놉신의 재합성 작용에 활성화를 촉진시키는 기능이 있어요. 또한 눈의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백내장은 단백질에 당이 결합하여 눈의 단백질이 노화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안토시아닌 색소는 이러한 결합을 억제시키는 작용이 있어요. 즉 블루베리가 백내장 예방에 유효한 것은 단백질의 노화를 억제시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당뇨병에 기인한 망막염과 백내장의 예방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이렇듯 최근 급속히 보급된 컴퓨터로 인해 눈의 스트레스가 증가되고 눈에 대한 현대인의 방어의식이 고조되어 블루베리 중에 휘틀베리에 함유되어 있는 안토시아닌 배당체의 눈의 영양소로서의 역할이 급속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1976년에는 이탈리아의 인버리 델타 베타 제약회사의 블루베리 제품이 의과용 의약품으로 승인되어 안과 혈관장애 질환을 개선하는 데 유효한 평가를 얻었으며 프랑스, 스페인, 일본 등에서도 의약품으로 인가를 받아 생산되고 있다고 해요. 블루베리 색소의 연구 개발과 임상 실험 결과 눈에 좋다고 하는 기능을 포함하여 여러 생리 기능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들 생리 기능에는 눈 망막의 로놉신 재합성의 활성화 촉진, 암 순응 촉진 효과, 모세혈관 보호작용, 항산화 작용, 비타민 P와 같은 작용, 항궤양 활성 및 항염증 작용, 정장작용, 즉 식이섬유 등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한 번에 많이 섭취하면 색소 때문에 검은색 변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앞두었다면 선지와 함께 피해야 하는 음식 중 하나가 블루베리입니다. 또 자꾸 먹다 보면 혀와 입술 주변이 시커멓게 물들어 버리는데 혀에 묻은 색소는 양치질을 하면 지워지기는 하지만 입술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집니다. 차라리 입술 각질이 떨어져 나가길 기대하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잘 안 지워집니다. 재미있는 건 블루베리 즙 자체는 포도즙과 유사한 약간 어둡고 짙은 자주색이지만 침이나 우유 등에 닿으면 검은색 내지 청자색 계통으로 변하게 됩니다. 블루베리 이것과 절대 같이 먹지 마세요. 위장 다 뒤집어집니다. 냉동된 블루베리와 요거트, 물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시리얼에 토핑해 먹어요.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요. 잼이나 청으로 만들어 빵, 케이크, 과자 등과 곁들여 먹어도 되고요. 블루베리 청을 물이나 탄산수에 타서 에이드로 만들어 마셔도 참 좋아요. 정말 귀찮다면 그냥 요거트에 섞어서 먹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그래도 둘 다 맛이 연하고 부드러워 아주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또 그것도 귀찮다면 블루베리 자체에 꿀을 뿌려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요거트 블루베리만 하면 뻑뻑해서 믹서기에 잘 안 갈릴 수 있느니 우유를 좀 넣어줘야 한다. 여기에서 우유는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 흡수를 감소시키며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이 우유와 함께 드신다면 소화가 잘 안 돼요. 위와 장에 머물면서 위장장애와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러므로 우유 대신 물을 조금 넣어서 먹는 것이 최고입니다. 다만 유제품과 함께 섭취한다고 해로운 작용은 아니고 식품의 항산화 능력이 20% 감소해도 유익한 효과의 80%가 남아있으므로 여전히 건강한 조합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위장장애와 염증을 일으키므로 그거는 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블루베리는 맛이 강하지 않은 과일이기에 딸기, 라즈베리, 오디 등의 다른 베리류를 함께 더 갈아 먹으면 새콤달콤한 스무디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어요. 멀리 갈 것도 없이 인터넷 쇼핑몰이나 대형마트 냉동과일 코너에 믹스베리라고 해서 블루베리를 포함한 냉동 베리류 등을 다 모아 파는 상품들이 많아요. 이 경우 블루베리의 밍밍한 맛을 다른 베리류, 딸기나 산딸기 등이 어느 정도 보완해 주어 맛있는 스무디를 해 먹을 수 있어요. 블루베리 이것과 절대 같이 먹지 마세요. 위장 다 뒤집어집니다. 블루베리 200% 섭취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를 흐르는 물에 세척 후 물기를 하루 정도 건조시킨 후 소독된 유리병에 블루베리 넣고 사과 식초를 부어준 후 뚜껑을 닫고 냉장고 또는 서늘한 곳에 10일 놓았다가 블루베리 식초물을 따로 따라서 식초로 이용하시고요. 건더기인 블루베리를 건조기에 60도 정도에서 12시간 건조시키면 겉은 꾸들꾸들한데 속은 여전히 수분이 남아있어요. 그 블루베리를 다시 소독된 유리병에 꾹꾹 담은 후 올리고당으로 채워주고 보관해 놓고 샐러드로 드실 때 블루베리 알갱이도 넣고 그 올리고당 채워놨던 그 물도 몇 스푼 넣어서 같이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블루베리 200% 활용하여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건강하세요.